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 항공, 항만, 철도, 최적의 물류 triport를 갖춘 글로벌 물류 비즈니스의 중심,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BJFEZ입니다. 우와, 여기 뭐야? 오, 아, 옛날 부산항은 이랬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점점 발전해가지고, 야, 뭐 죽이나. 와, 막 부산 맛 살아있나? 이게 뭐야? 이쪽이 신항이고 여기가 진해 신항이고, 야, 어마어마하다 진짜. 가덕도 저기 또 공항이 저렇게 딱 들어서고 없는 게 없어, 없는 게. 와, 와, 이곳은요, 세계 2위의 환적항이자 세계 7위의 컨테이너 물동량을 보유한 글로벌 항만 부산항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대한민국 전체 컨테이너 화물의 75%가 처리된다고 하거든요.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 제 뒤로 보이는 곳이요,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물류 인프라의 중심 부산항 신항입니다. 우! 보시다시피 뒤에는 대규모 배후단지가 조성되어 있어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입주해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물론 세계적인 항만이지만 2040년에는요, 바로 옆에 진해 신항이 완공되어서 지금보다 2배 넘게 커진다고 합니다. 그럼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안에는 어떤 즐거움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이야, 인테리어 너무 멋있다. 네, 이곳이 부산항 신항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한 가덕도에서 지금 가장 핫한 그런 카페입니다. 핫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와, 좋다. 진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야, 가덕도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제 인생에서 1등 바다 view입니다. 아, view가 너무 좋네 진짜. 이곳 가덕도예요. 2029년 가덕도 신공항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또 이곳 가덕도가요, 부산, 경남, 창원, 거제랑도 가깝고요. 그리고 또 24시간 운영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앞으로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이 항만뿐 아니라 항공 물류도 엄청나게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이런 멋진 view에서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를 먹을 수 있다니. Good. 아, 좋다. 이곳은요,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명지지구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입니다. 이 명지국제신도시는요, 비즈니스, 연구개발, 주거, 상업, 교육, 여가, 그리고 자연이 어우러져서 살기 좋은 곳, 살고 싶은 곳으로 손꼽히고요. 굉장히 핫한 곳이거든요. 사실 이 부산 하면은 해운대, 광안리 같은 곳이 먼저 떠올라서 이렇게 멋진 신도시가 있다는 사실들을 많이는 모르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부터 알면 되죠. 명지국제 신도시. 이곳은요, 부산 현대미술관입니다. 명지국제 신도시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을숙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물론 안에도 멋진 예술품들이 가득하지만 이렇게 밖에서도 멋지고 아름다운 예술작품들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명지국제신도시 정말 살기 좋은 곳이네요. 여기는 이 을숙도 문화회관 앞마당인데요. 요 앞에도 이렇게 또 예술 작품들을 전시해 놨습니다. 야, 진짜 예술 작품들이 많네요. 이거 뭐지? 이 작품 보이십니까? 약간 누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꾹! 저도 예전에 누가 눌러놓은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나 같은데. <laughs> 나 같은데 약간? 작품명 김대성. 여러분, 낙동강 잘 아시죠? 이 낙동강이 끝나면서요, 아름다운 남해바다랑 만나게 되는데, 낙동강과 남해바다가 만나게 되는 지역에 바로 명지국제신도시가 있습니다. 사실 이 을숙도가요, 철새 도래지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부산 현대미술관, 그리고 을숙도 문화회관뿐만 아니라 철새공원, 생태공원 등 다양한 휴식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명지국제신도시 주변에는 자연과 문화예술이 가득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출출합니다. 과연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에는 어떤 먹거리가 있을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오늘 저녁 메뉴는요, 바로 갈미조개입니다.
갈미조개 처음 들어보시죠? 이 갈미조개가요, 바닷물과 강물이 교차하는 지점인 명지 지역에서 많이 나서 명지조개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이 또 생긴 걸 보시면요, 딱 뭐 닮지 않았습니까? 보시면은, 예? 이 갈매기 부리를 닮아서 갈미조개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갈미조개는 샤브샤브가 정말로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갈미조개 샤브샤브 어떤 맛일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어서 바글바글. 사실 이 조개 같은 거는요, 오래 끓이면은 맛이 없어요. 금방 좀 익었나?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을 때 먹어야 돼. 됐나? 이럴 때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익었나? 아닌 것 같은데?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이야. 소스에 이렇게 콕콕 찍어서 이게 약간 요리가 됐어요. 되게 고급진 그런 맛이 나요. 조개로 치면은 얘는 좀 상위 티어예요. 정말 고급진 맛. 갈매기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입이 이렇게 입이 튀어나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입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렇게 먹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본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에는요, 삶이 행복해지는 마법이 있습니다.